네, 안녕하세요. 2021년 9월 16일 미래인재개발원 제9차 기자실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미래인재개발원 주요 이슈는 한 가지로 바로 미래인재 장학생 1차 합격자 선발입니다. 담당자인 최현복 취업지원관님을 통해 프로그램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뭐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들리지? 자, 미래인재 장학생 제도에 대해서 진행 상황 그리고 간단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미래인재 장학생 제도는 이번에 새로 신설된 장학생 제도예요. 여러분들이 특히 3, 4학년 학생들이 역량을 강화하고 취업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취업뿐만 아니라 사회 진출, 창업도 있겠죠. 이런 쪽으로 저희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경제적인 지원을 하는 제도입니다. 지금까지는 성적이나 아마 활동에 관한 장학금을 받았는데 이번처럼 취업이나 역량 강화 관련해서 지원하는 건 아마 처음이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자, 최대 100만 원까지 지원을 받습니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취업 플랜, 역량 강화 플랜 두 가지로 진행이 돼요. 취업 플랜은 말 그대로 4학년이 그죠? 졸업하면서 딱 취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먼저 계획을 세워야겠죠. 취업 계획을 세워서 나는 언제쯤 서류 통과를 해서 어느 기업의 어느 기관에 면접을 보고 최종 합격하는 게 목표다. 그러기 위해서 취업 활동을 하고 이런 우대 자격증이라든가 지원 자격을 맞춰 나가겠다는 게 취업 플랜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거기 보이시나요? 먼저 최초 1개월 활동 완료 지급하면은 10만 원이 지급이 되고, 그 다음에 서류 통과하고 자격증 하나 따면은 10만 원 지급하고 첫걸음 지원금, 그리고 면접에 통과하고 필요 우대 자격증을 땄다 그러면은 나래 지원금이라고 해서 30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합격을 했다 기업이나 기관에, 그러면 50만 원이 지급이 돼서 최종적으로 10만 원까 아니 100만 원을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사실은 이 제도 자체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목표를 달성함에 따라서 얻는 성취감과 거기에 필요한 경제적인 지원을 해주는 제도이기 때문에 취업 준비하는 친구들한테는 사실 50만 원이 큰 돈이잖아요. 30만 원도 그렇고 이 돈 받아가지고 정자 한번 맞춰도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역량 강화 플랜입니다. 역량 강화 플랜은 3, 4학년이 모두 신청할 수 있어요. 역량 강화 플랜은, 취업 플랜은 완벽한 취업 혹은 전문 자격증 취득을 목표로 했다면, 역량 강화 플랜은 내가 그 전에 실무적인 직무 역량 강화하기 위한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똑같이 최초 1개월 활동하면은 10만 원 지급이 되고요. 그리고 1단계 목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학 점수 취득, 자격증 취득, 직무체험 활동, 그리고 공모전, 경리대회 입상 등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자기가 목표를 정해놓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조건 두 가지를 달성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1단계 두 가지 달성하면 10만 원 지급을 하고요. 그 다음에 2단계 목표, 1단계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된 목표가 되겠죠? 그 목표 두 개를 달성하시면 또 10만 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애초에 계획상에 정한 최종 목표를 달성하면 20만 원을 드리고, 그래서 총 50만 원 지급하실 수 있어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요즘엔 취업 활동하는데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솔직히 돈이 없으면 학원도 다니기 힘들고 면접 보기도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경제지원을 지원해드리기 위해서 이런 제도를 마련한 거고요. 이 프로그램은 지금 총 30명 선발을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지원하고 있고, 활동 기간은 내년 2월까지예요. 내년 2월까지. 지금 한 5개월 정도 남았는데 5개월 동안 계속 우리 전문 컨설턴트 선생님들께 상담도 받고 컨설팅도 받으시면서 역량을 강화해 나가면 마지막으로 경제적인 지원도 받을 수 있는 신선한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자, 지금 진행 상황은 일단은 모집이 끝났어요. 1차 모집이 끝나서 지금 면접을 진행한 중, 평가 중이고요. 그리고 발표는 내일 오후 중에 아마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일단 지금은 1차 모집이 끝난 상태고 선발 진행 중이기 때문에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요거는 다음 10월쯤에 2차 모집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2차 모집 하게 되면은 그때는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주 좋은 제도이니까요. 많은 학생들이 이 제도를 통해서 취업 준비하는 데에 실제적으로 도움을 받고 지원을 받고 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또한 이런 미래인재개발원이 운영 취지를 가지고 진행하고 있다라는 점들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 프로그램 이외에도 미래인재개발원에서는요, 취창업 지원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라겠고요. 자세한 사항은 미래인재개발원 경력개발 포털 시스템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로써 제9차 미래인재개발원 기자실 정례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